시편 23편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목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자는 양들을 보호하고 인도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존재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목자로서 살아본 경험이 있기에 그 경험을 비추어서 하나님께서 마치 목자와 같이, 목자가 양들을 보호함과 같이 그렇게 양된 자신의 삶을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바라본 자신의 삶은 부족함이 없는 삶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삶을 마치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문 1절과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한 폭의 그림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양이 푸른 풀밭에 풀을 잔뜩 먹고 그 풀밭에 누워 쉬고 있는 그 모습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또한 물가에서 마음껏 물을 마시고 쉬고 있는 양의 모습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마음껏 풀밭에 누워 쉬고 그리고 냇가에서 물을 마시며 쉬고 있는 양들의 한가롭고 평화로운 모습을 그려볼 수 있고, 그 모든 한가롭고 평화로운 삶의 중심에는 목자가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평생 동안 다윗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셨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개 목동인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목동이 왕이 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다윗의 부모조차 다윗이 왕이 되리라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다윗을 처음 본 사무엘조차도 왕으로서 기대할 수 없을 만큼 그렇게 왕과는 거리가 먼 다윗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명하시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아 주시고 사무엘에게 기름 붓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는 것으로 채워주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영적인 큰 은혜 또한 부어주셨습니다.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주신 것입니다. 3절 말씀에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고, 5절에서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적인 충만한 은혜로 자신의 영혼을 소생시키실 뿐만 아니라 그 성령으로 충만케 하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삶에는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가 걸어가는 삶의 모든 걸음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믿고 나아갔고, 그 믿음과 그 사랑과 의지함 속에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범죄한 이후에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성령께서 자신을 떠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51편의 말씀을 보면 51편 11절과 12절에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라고 간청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가운데 부어주신 성령의 은혜가 너무나도 놀랍고 아름답기에 다윗은 가장 먼저 죄를 범한 이후에 그 성령의 은혜를 간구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다윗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그의 인생을 축복하사 의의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3절 말씀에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시고 사용하셨습니다. 사무엘 선지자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한 왕으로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로서 그의 삶을 귀하게 사용하셨습니다. 다윗의 삶을 통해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예표하게 하시고, 그리고 다윗의 후손으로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의 구주로 찾아오셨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이보다 더 큰 영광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의의 길로 인도하사 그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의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인생 가운데 험난하고 위태로운 순간도 많았습니다. 다윗은 그런 순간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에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 가운데 음침한 골짜기, 다 죽게 된 골짜기, 다 망하게 된 골짜기, 이제 망했구나, 이제 나는 죽었구나 싶은 순간이 찾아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었고, 목자가 양들을 버리지 아니함 같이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끝까지 그 위기 속에서도 함께하사 지팡이와 막대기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인생을 보면 망할 것 같았지만 망하지 않은 인생, 죽을 것 같았지만 죽지 않은 인생, 하나님께서 비로소 구원하사 큰 구원의 승리를 이루신 인생이 바로 다윗의 인생이었습니다. 다윗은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그 인생 가운데에서 자신의 마지막을 바라보고 그 마지막과 그리고 그 이후에 이어질 영원한 삶을 바라보면서 도리어 희망과 소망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면서 후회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도리어 미래적으로 한탄하는 자가 아니라 걸어온 삶을 돌아봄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큰 소망과 희망을 가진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어 주셔서 나의 인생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어떠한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다면, 나를 통해 영광을 받으셨다면 남은 인생도 그리고 영원한 삶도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보존하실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23편 마지막 6절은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23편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목자로서의 은혜는 다윗에게만 국한되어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이 다윗의 고백, 다윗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목자라고 고백한 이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존귀하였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으며 그 사랑 안에서 살아갔듯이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존귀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택정하사 하나님 나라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 나라 영원한 생명과 구원에 참여하게 하여 주셨으니 다윗의 모습과 같이 오늘 우리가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다윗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23편 가운데 주신 이 목자 되신 하나님의 은혜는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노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시편 23편은 오늘날 우리의 고백이요 노래요 우리의 신앙의 우리 모든 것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 시편 23편 1절의 고백과 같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아무리 어려운 순간이 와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기에 우리에겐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인생의 한 구간은 우리에게 힘겨울 수 있고 어려울 수 있지만 인생 전체를 볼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은 부족함이 없는 길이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벗어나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놀라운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가득한 삶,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다가 은혜 안에 영생에 이르는 그 길을 향해 우리는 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요한복음 20장 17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다윗의 하나님으로 끝나면 시편 23편은 우리에게 아무 감흥이 없습니다. 아, 하나님을 목자라고 믿었나 보다. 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신앙 고백하며 다윗이 살다가 죽었나 보다 하고 끝나면 이 시편 23편은 더 이상 우리에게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내 아버지가 곧 너희 아버지이고 나의 하나님이 너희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신 것처럼 다윗의 하나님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다윗의 목자 되신 하나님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이심을 확신할 때 6절 말씀, 이 놀라운 비밀한 일들이 우리의 삶에 실제적으로 이루어지죠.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지금 인생 가운데 어떤 분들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는 것과 같을 수 있습니다. 좌절할 수밖에 없고 절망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망한 것과 같이 느껴지고, 그리고 다 죽게 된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윗이라면 망할 것 같지만 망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죽을 것 같지만 죽지 아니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삶을 여전히 붙들고 계시고 그의 인생 막대기 그리고 지팡이로 우리의 인생을 보존하시고 이끄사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고, 소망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 바로 성도의 삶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성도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절대로 낙심하지 않고 소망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소망의 중심에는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괜찮은 환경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환경을 넘어서서 우리의 목자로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늘도 우리가 다윗처럼 우리 하나님만을 믿기를 원합니다. 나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주장하시고 가장 부족함이 없고 가장 선하시고 인자하신 길로 지금 양된 나의 인생을 저 천국에 이르기까지, 그분이 흠이 없고 온전하도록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고 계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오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서도 주님을 찬미하며 믿음으로 인내하며 소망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을 것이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 축복의 역사가 다윗과 같은 우리가 소망과 믿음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